칠월 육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국제공항 제일 터미널 면세점 직원 중 약 이천여 명이 실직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매출이 구십구 퍼센트가량 급감한 면세업체들이 계약이 종료되는 오는 팔월 대규모 구조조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재유행에 대비해 무증상, 경증 환자를 위한 수도권 생활치료센터를 운영합니다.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고용노동연수원을 센터로 운영해 중증 환자의 병상 확보 등 자원의 효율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지난 상반기 인천 지역 분양시장에 청약통장이 삼십오만 개 넘게 몰려 작년 같은 기간보다 마흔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GTX-B 노선 등 교통 호재로 투자자들이 대거 몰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로봇 자율주행 버스로 주목받았던 제로 셔틀이 일 년 구 개월이 지난 현재 먼지 쌓인 애물단지 처지에 놓였습니다. 법규 미비로 정규 운행이 불가능한 상황에 주차 공간 문제까지 겹쳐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경기도 오 급 승진 예정자의 여성 공무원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도에 따르면 오 급 승진 예정자 예순한 명 중 여성 공무원은 스물세 명으로 지난 민선 육 기보다 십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광주 나눔의 집 후원금 유용 등을 고발한 내부 직원들이 시설 측의 괴롭힘을 막아달라며 국민권익위원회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내부 고발자 업무 배제, 직원 감시 지시, 추가 채용 불이행 등 불이익을 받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마라톤 축제 제이십 회 인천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문학경기장을 출발해 송도국제도시 일원을 달리는 최적의 코스, 오 킬로미터에서 하프코스까지 선착순 이만 명을 모집하며 팔월 십사일까지 전화 및 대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제이십 회 인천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